하나님의 이름으로 평안을 빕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과 깨달음을 주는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는다면 이 귀한 메시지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도록 채널을 널리 알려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표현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동참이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귀한 사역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늑대와 그레이트 데인, 그리고 치와와를 한번 보십시오. 이들의 모습은 너무나도 다릅니다. 하지만 이들은 모두 같은 개라는 하나의 종에 속합니다. 심지어 진화론자들은 늑대와 코요테를 서로 다른 종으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진화론은 이처럼 현저한 외형적 차이가 나타나기까지 수만 년 혹은 수십만 년이라는 장구한 세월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다양한 개의 품종들이 사실은 매우 짧은 시간 안에 인간의 선택적인 교배를 통해 만들어졌다는 것을요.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생명의 유전 정보 안에 이미 엄청난 다양성이 잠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의 피, 하나의 인류라는 주제를 통해 다윈의 진화론적 사상과 성경이 말하는 인류의 기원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찰스 다윈은 그의 대표적인 두 저서, 종의 기원과 인간의 유래를 통해 인류를 여러 다른 인종으로 나누었습니다. 그는 소위 열등한 인종과 우월한 인종, 원시적인 인종과 진보한 인종이 존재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사상은 인종차별주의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닐지라도 기존에 존재하던 인종적 편견에 과학적 근거라는 옷을 입혀주며 인종차별을 정당화하고 부추기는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진실을 알려줍니다. 성경은 우리 모두가 최초의 인류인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라고 선포합니다. 복음은 모든 족속과 나라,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역사 속으로 들어오셔서 아담의 후손, 즉 인류의 일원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죄 없는 완벽한 인간으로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값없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모든 곳으로 나아가 모든 족속에게 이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아담과 하와, 그리고 노아의 후손이기에 사실상 거대한 하나의 가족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 친척인 셈입니다. 이 사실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평소 존경하고 지지하는 지도자들부터 생각이 달라 비판하는 정치인들까지도 넓은 의미에서는 모두 우리의 친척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 더욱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의 역사에 따르면 인류는 단 하나의 인종이며 여기에는 진보하거나 원시적인 구분이 있을 수 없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는 죄라는 동일한 문제를 안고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라는 동일한 해결책을 필요로 합니다. 구원의 문제 앞에서 우리 모두는 동등한 존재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인종차별 문제뿐만 아니라 젠더 문제, 낙태, 안락사, 동성결혼 등 수많은 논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것들을 각각 다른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모든 것은 하나의 동일한 문제에서 파생된 여러 증상에 불과합니다. 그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를 떠난 도덕적 상대주의입니다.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은 마치 도덕적 상대주의라는 거대한 토네이도 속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성경은 에베소서에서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다음 세대를 굳건한 믿음 위에 세워 이 모든 혼란스러운 문제들에 대처하고 무엇을 믿어야 할지 분별하며 세상의 질문에 담대히 답하게 할 수 있을까요? 이를 위해서는 모든 것의 시작, 바로 태초로 돌아가야 합니다. 모든 싸움은 약 6,000년 전 에덴 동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에게 순종의 증표로서 한 가지 명령을 주셨습니다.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는 먹을 수 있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경고하셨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그러나 뱀의 형상을 한 사탄이 하와에게 다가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렇게 말씀하셨느냐? 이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인류를 향한 첫 번째 공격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사탄이 하와를 유혹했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를 공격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게 만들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정말로 말씀하셨느냐? 라며 말씀의 권위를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종교만이 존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하느냐, 아니면 사람의 말에서 시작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이 싸움은 성경 전체를 관통하며 빛과 어둠, 선과 악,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와 대적하는 자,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자의 대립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할 때 우리는 창조주로부터 온전한 계시를 받게 되며 올바른 성경적 세계관을 세울 수 있는 견고한 토대를 갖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말에서 시작하면 모든 것을 알지 못하는 불완전한 인간이 자신만의 세속적 세계관을 쌓아 올리게 됩니다. 이제 우리는 관찰과학과 역사과학을 통해 이 문제를 좀 더 깊이 탐구해 보겠습니다. 다윈의 사상처럼 사람의 말에서 시작하는 사람들은 인간이 유인원과 같은 생물에서 진화했다는 사람의 역사과학을 믿습니다. 반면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하는 사람들은 전혀 다른 하나님의 역사과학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완벽한 세상을 창조하셨고 인간의 죄로 인해 죽음이 들어왔으며 노아 시대의 대홍수와 바벨탑 사건을 통해 인류가 여러 민족 그룹으로 나뉘게 되었다는 역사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구원자를 보내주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성경의 역사가 사실이라면 우리는 모두 아담과 하와의 후손이며 생물학적으로 단 하나의 인종입니다. 바벨탑 사건이 인류를 여러 민족 그룹으로 나누는 계기가 되었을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외모가 조금씩 다른 것은 사실이지만 현대과학은 이러한 차이가 우리 유전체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우리는 그 차이를 매우 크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아주 사소하고 피상적인 차이일 뿐입니다. 이제 기본적인 유전학의 원리를 통해 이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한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각 생물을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고 10번이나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히브리어 단어 민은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종이라는 개념보다 훨씬 넓은 의미를 가집니다. 현대 생물학 분류 체계에서 과 수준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아의 방주에 탔던 동물은 수백만 종의 모든 동물이 아니라 육지에 사는 각 종류별 대표 동물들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방주에는 단 두 마리의 개 종류 동물이 탔고 홍수 이후 이들로부터 오늘날 우리가 보는 늑대, 코요테, 그리고 수백 가지 품종의 개들이 생겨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단 두 마리의 고양이 종류 동물로부터 사자, 호랑이, 표범, 그리고 집고양이들이 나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최초의 각 종류 안에 엄청난 유전적 다양성을 미리 넣어두셨습니다. 이후 세대를 거치며 환경에 적응하고 분리되는 과정, 즉 자연 선택을 통해 다양한 모습의 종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방주에서 나온 개들이 추운 지방으로 이주했다고 상상해 봅시다. 털이 짧거나 중간 길이인 개들은 추위를 이기지 못하고 도태되고 긴 털 유전자를 가진 개들만 살아남아 번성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지역에는 긴 털을 가진 새로운 종의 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진화론자들은 이것이 바로 진화의 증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새로운 정보가 더해지는 진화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존에 있던 유전 정보의 일부가 사라지고 특정 정보만 남게 되는 정보의 손실 과정입니다. 분자에서 인간으로 발전하는 진화는 새로운 기능과 정보를 만들어내야 하지만 우리가 관찰하는 자연 선택과 종분화는 기존 정보의 재조합과 감소를 보여줄 뿐입니다. 즉, 관찰 과학은 성경의 역사를 명백히 지지합니다. 이 원리는 인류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인류의 모든 다양성을 담을 수 있는 최대한의 유전 정보를 부여하셨습니다. 이후 바벨탑 사건으로 인류가 언어에 따라 나뉘어 전 세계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각 그룹은 고립된 채 서로 다른 환경에 적응하며 살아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정 유전적 특징들이 각 그룹 내에서 두드러지게 나타나면서 오늘날 우리가 보는 다양한 민족 그룹들이 형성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눈에 띄는 차이인 피부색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다윈조차 인간의 유래에서 인종 간의 차이 중 피부색이 가장 두드러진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인류는 검은 사람과 흰 사람으로 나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피부색을 결정하는 주된 색소는 멜라닌이라는 갈색 색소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갈색 색소를 가지고 있으며 그 양의 차이에 따라 매우 짙은 갈색부터 매우 옅은 갈색까지 다양한 농도의 피부톤을 가질 뿐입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색, 다른 농도를 가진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아담과 하와의 피부는 어떤 농도의 갈색이었을까요? 만약 그들이 매우 짙거나 매우 옅은 피부톤을 가졌다면 그들의 후손은 모두 비슷한 피부톤을 가졌을 것입니다. 따라서 아담과 하와는 오늘날 인류의 다양한 피부톤을 모두 낳을 수 있도록 중간 정도의 갈색 피부를 가졌다고 보는 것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실제로 오늘날 세계 인구의 대다수는 중간톤의 갈색 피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해하면 피부색이 다른 쌍둥이가 태어나는 현상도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부모가 가진 다양한 피부톤 유전자가 자녀에게 어떻게 조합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나오는 함의 저주가 흑인이 생긴 이유라고 잘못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노아가 저주한 것은 함이 아니라 그의 아들 가나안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저주는 피부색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으며 가나안 후손들의 영적, 도덕적 타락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이 잘못된 가르침은 인종차별을 정당화하기 위해 성경을 왜곡한 비극적인 예입니다. 또한 인종 간의 결혼에 대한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이 경고하는 유일한 인종 간의 결혼은 생물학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즉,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결혼입니다. 성경은 외적인 차이로 사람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기생 라합의 예를 보십시오. 그녀는 혈통적으로 이스라엘인이 아닌 가나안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외모를 보시지 않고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교회에 온 새로운 사람을 볼 때 그의 피부톤이나 눈 모양, 외적인 모습을 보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대신 우리는 그의 내면, 즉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한 명의 소중한 인간이자 아직 만나지 못했던 나의 친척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가 어떻게 이 영혼을 도울 수 있을까? 주님을 알고 있을까? 이러한 마음으로 다가가야 합니다. 결국 이 모든 논쟁은 두 가지 기초의 싸움으로 귀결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 세워진 세계관과 사람의 말이라는 모래 위에 세워진 세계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면 인류는 단 하나의 인종이며 결혼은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결합이고 성별은 남성과 여성 두 가지로 창조되었습니다. 낙태는 수정된 순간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한 인간을 살해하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말 위에 세워진 세속적 세계관은 이 모든 것을 상대적인 것으로 만들어버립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의 도덕적 붕괴와 혼란은 바로 창세기라는 견고한 기초를 교회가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나타난 증상들입니다. 사탄의 공격은 언제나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말씀하셨느냐? 라며 말씀의 기초, 특히 창세기를 흔들고 무너뜨리려 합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많은 교회가 이 공격에 넘어가 창세기는 중요하지 않다고 말하며 그 기초를 스스로 내어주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반석 위에 굳건히 세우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가 성경 전체와 기독교 세계관에 흔들릴 수 없는 역사적 기초임을 가르쳐야 합니다. 세상의 회의적인 질문들에 대한 답을 갖추게 하여 그들이 믿는 바를 알고 왜 믿는지를 설명하며 기독교 신앙을 변증할 수 있도록 무장시켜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세상의 소금이 되어 모든 족속과 나라에 복음을 전하는 세대로 자라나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